한스바이오메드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남프로입니다. 한스바이오메드가 엄청나게 가파른 상승을 해서 계속 기대감을 갖고 올라갔지만 금요일날 약간 장이 밀리면서 끝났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장이 열리고 나면 어떤 식으로 주가의 방향성이 그려질지 궁금하시는 분들이 출근길에 제 영상 시청하고 계실 겁니다. 자, 일단 오늘 장이 열리면 다시금 지켜봐야겠지만 추가적인 상승 여력은 아직 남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구간에서 왜 이렇게 하방의 흐름이 나왔는지 그 이유가 중요하겠죠. 그런데 그 이유가 뭐였죠? 바로 공시가 발표를 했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공시 먼저 빠르게 짚어드릴 건데, 자, 공시 뭐라고 발표했냐? 거래소 공시 이렇게 한스바이오메드가 투자경고 종목 지정 해제 및 재지정 예고로 이렇게 공시가 발표를 했습니다. 자, 지정 해제 및 재지정 예고일이 10월 16일이고요. 밑에 보시면 재지정 여부가 뭐다? 투자경고 종목 재지정 여부의 최초 판단일은 10월 17일이며 그날 지정 요건에 해당되지 않을 경우 하루씩 수년하여 판단함이라고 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최근 이 투자경고 종목이 지정된 이유가 뭡니까? 너무 가파르게 상승을 했다 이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투자경고 종목이 지정된 게 악재로 볼 게 아니라 너무 가파른 상승을 보여줬기 때문에 경고 종목이 된 거일 뿐이고, 우리가 해제를 하기 위해서 이런 눌림목이 자연스레 있을 수밖에 없었다. 자, 그러면 그 전일에 이런 상승의 요인은 뭐였습니까? 바로 한스바이오메드가 100% 섬유형 골이식재인 슈어오스 파이버를 국내에 처음 선보이면서 이렇게 급등을 보여준 거죠. 자, 이 슈어오스 파이버가 조금 생소하신 분들을 위해 약간의 간단한 설명을 드리자면, 요거는 이전과 다르게 100% 피질골로 구성된 섬유형 골이식재여서요. 이게 정말 많은 전문가들이 100% 섬유형 골이식재가 상용화된 것이 이번이 처음이라면서 극찬을 받아 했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구간 가파른 상승 이후에 투자경고 지정 해제를 위해서 이렇게 약간의 눌림이 있었던 거고요. 자, 그만큼 한스바이오메드라는 종목에 다시금 올라갈 수 있는 재료들이 계속해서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눈앞에서 바로 확인을 못 하시기 때문에 자꾸 이 흐름에 흔들리시는 건데, 그러신 분들을 위해 오늘은 제가 자료를 하나 가지고 왔어요. 바로 한스바이오메드라는 종목을 어떤 식으로 투자를 해야 되는지 투자 전략 PPT 자료를 가져왔고요. 자, 목차 부분으로 넘어가시면 기본 원리 이해와 분석 및 기법, 그리고 투자 재료의 활용, 이렇게 세 섹터로 나눠놨는데, 투자 재료의 활용 방면에 제가 한스바이오메드라는 종목이 어떤 재료들이 남아있고 또 이 재료들이 어떤 추가적인 계약을 맺으면서 이 주가를 한 차례 다시금 크게 끌어올릴 건지에 대한 정리를 하나부터 열까지 상세하게 해놨습니다. 자, 이 자료 여러분들 모두 받아가실 수 있게 준비를 해놨고, 받아가실 수 있는 방법은 010-2256-5260 이쪽으로 한스라고 두 글자 문자 주시는 분들 한해서 제가 한 분 한 분 자료 전부 다 챙겨드릴 겁니다. 한스가 불편하다 하시는 분들은 자료라고만 보내주셔도 제가 자료 전부 다 챙겨드릴 테니까요. 이제 10월 말입니다. 본격적으로 10월, 11월에는 이 바이오주들의 더 많은 계약 수주들이 쏟아져 나오면서 주가가 더 크게 뛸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직접 두 눈으로 재료를 확인하시고 투자를 하시면 조금 더 원활하게 투자를 진행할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빠르게 010-2256-5260 한스 또는 자료라고 문자 주시고 한 분도 빠짐없이 자료 꼭 받아 나가셨으면 좋겠고요. 우리가 물론 지금 이 공시 때문에 투자 경고 종목 지정 해제를 위해서 이런 하방의 흐름이 들어왔지만 추가적인 상승 여력이 남아있을 수밖에 없는 공시도 떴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어떤 공시가 떴는지 발표 확인을 해보니까 바로 IR을 개최한다고 이렇게 떠 있습니다. 자, 그런데 행사 시작일이 당일 오늘입니다. 2025 10월 20일. 그러면요, 이제 IR 개최에서 많은 기관 투자자분들이 IR을 직접 확인을 하고 이 주가 방향성을 그려 나가겠죠. 왜냐? 결국 IR에서 이전에 좋은 상승 재료였던 ECM 기반인 셀르디엠이나 또 이번에 있었던 슈퍼오스 파이버 같은 거를 또 발표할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추가적인 상승의 여력은 충분히 남아있고, 다만 이 구간에서 하방의 흐름을 약간은 넣어줄 수밖에 없었는데요. 투자경고 지정 해제를 위해서 또 뭐다? 다시금 개인들이 올라타기 시작하니까 하방의 흐름을 조금 더 세게 줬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동향을 확인을 해보시면요, 개인들이 사자마자 다시금 매도를 진행을 하고 있죠. 이 세력들이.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한 차례 크게 뛰어 오르다가도 하방의 흐름이 더 길어질 수밖에 없었고, 하지만 우리가 그만큼 외인과 기관의 움직임을 더 중요시하게 살펴봐야 되는 이유는 뭐다? 결국 이전 고점을 만들어낸 것도 세력, 또 지금 고점을 만들어낸 것도 세력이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구간에서 얘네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우리가 실시간으로 파악을 해서 똑같이 움직여야 한다. 그리고 지금 이 구간이 눌림목이 꽤 길었지만은 우리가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또 하나 있죠. 바로 JP모건이 다시 매수를 들어오기 시작했고, 모건 스탠리도 이 모건 형제가 다시 매수를 들어오기 시작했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얘네의 최근 동향을 보시면요, 이전에 거친 매수세 이후에는 단 한 번도 매수를 들어오지 않던 그룹이 다시 이 구간에서 매수를 들어오는 이유가 뭐겠냐고요. 그걸 생각해 봐야 된다고. 다시금 한스바이오메드가 전고점을 돌파할 수 있는 여력이 충분하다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다시금 매수를 들어오고 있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나올 변동성은 더더욱 얘네의 움직임을 실시간으로 파악을 해서 똑같이 움직여줘야 됩니다. 어떻게 똑같이 움직여줘야 되냐? 얘네가 살 때 사고 얘네가 팔 때 파는 고점 매도와 저점 매수를 진행을 하셔야 돼요. 하지만 그게 쉽지가 않아요. 결국 여러분들이 정확한 타점이 공략이 되지 않기 때문에 추가 매도와 추가 매수를 진행하실 수가 없다. 그러기 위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잡아드리겠다는 거죠. 자, 타점은 제가 실시간으로 받을 수 있게끔 문자로 잡아드릴 거고요. 문자는 당연히 비용이 발생하지 않는 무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편하게 사용해 주시면 되는데, 문자 받으실 수 있는 방법은 010-2256-5260 이쪽으로 한스라고 두 글자 문자 주신 분들 한해서 제가 한 분 한 분 정확한 고점에서의 매도 타점과 매수 타점을 전부 다 잡아드릴 겁니다. 자, 영업사원이 아닌 저 남프로가 직접 연락드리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빠르게 한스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고요. 제가 정확한 매도 타점과 매수 타점을 알려드리고 끝이 아니라 왜 지금 매도 매수를 해야 되는지에 대한 이유, 즉 세력들의 수급 거래량 동향, 또 특이 수급마저도 전부 다 실시간으로 잡아드려서 지금 이렇게 들어오고 이렇게 나가고 있으니까 매도 매수를 하셔야 된다라고 알려드릴 테니까 빠르게 010-256-5260 한스라고 문자 주시고 지금부터 나올 변동성 확실하게 대응하셔야지 수익으로 전환이 가능하고 이미 수익 보고 계시다면 수익의 극대화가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빠르게 문자 주시고 꼭 이 정보들 다 실시간으로 받아가셔서 수익의 극대화를 만들어 나갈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을 위해 작은 선물도 하나 가지고 왔으니까요. 선물까지 꼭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항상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는 분들을 위해 제가 자그마한 선물 하나 가져왔습니다. 바로 제가 8년 동안 이 주식이라는 분야를 공부하면서 주식 관련 책을 정말 많이 읽었어요. 사실 책만큼 정보가 많이 들어있는 게 없죠. 그런데 무작정 책을 보려고 하면 너무 많아서 뭘 봐야 할지 모르겠고 결국 시간이 항상 부족합니다. 그렇다고 아무 책이나 사자니 가격도 부담되고 막상 읽어도 정확히 기억에 남는 게 없어요. 저도 그래서 똑같이 그런 고민을 했습니다. 분명 주식함에 있어서 공부는 필요한데 이 방향성을 못 잡아 놓으니까 늘 제자리더라고요. 주식으로 수익을 내려면 결국 차트 공부가 필수적이죠. 이 시장 흐름 읽는 법, 기업의 가치, 평단가 뭐 이런 걸 안다고 해가지고 주식으로 쉽게 수익을 낼 수가 없다는 걸 저는 알았어요. 특히나 이 주식을 하는 초보자 입장에선 이 많은 책들 중에서 뭐가 좋은지 뭐부터 봐야 하는지 정말 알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시간은 결국에 한정돼 있고 그러다 보면 결국 포기를 하게 됩니다. 저도 주식 시작할 때 책을 정말 많이 봤거든요. 읽기 시작했는데 며칠 지나고 나면은 머릿속에 남는 게 거의 없어요. 차라리 처음부터 다시 읽어야 할까 고민도 진짜 많아져. 그래서 저는 방법을 바꿨습니다. 어떻게 했냐? 책을 무작정 읽고 끝내는 게 아니라 이렇게 책에서 중요한 핵심들만 뽑아낸 다음에 이 핵심들을 정리하기 시작했어요. 그것도 차트 위주로. 몇 년 동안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어느새 정리한 책이 총 50권.
캔들 차트부터 기술적 분석, 투자 심리, 이런 책 한 권당 거의 1, 2페이지로 핵심들만 정리해서 PDF 파일로 만들었습니다. 바로 지금 보시는 이런 책들이에요. 자, 대부분이 차트 기술 분석 책입니다. 자, 이런 책들을 전부 정리해가지고 바로 적용할 수 있는 형태로 PDF 형태로 만들어 드린 거예요. 자, 이게 실전에서는 기본적인 차트 분석 없이는 제가 알려드리는 매수, 매도 타점 정확하게 따라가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도움되시라고 하루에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5분 정도만이라도 투자하셔서 간단하게 읽어보시면 여러분들 주식 인생에 정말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여러분들이 약한 부분만 골라서 집중적으로 복습하셔도 되고 공부용이자 투자 매뉴얼처럼 바로 활용할 수 있다는 거죠. 이 PDF를 받아가시면은 여러분들이 얻는 이점은 명확합니다. 비용 절약, 또 시간 절약, 또 실력 상승까지. 결국에 돈 아끼고 시간 아끼고 투자 실력까지 기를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럼 이 자료 어떻게 드릴 거냐? 자, 여러분들한테 제가 항상 타점 잡아드릴 때 사용하는 번호 010-2256-5260 이쪽으로 자료라고 빠르게 두 글자만 문자 주신 분들에 한해서, 자, 제가 여러분들 모두한테 다 알려드리고 싶지만 제 주식 공부와 주식을 함에 있어서 제 노하우가 전부 들어간 자료다 보니까 선착순으로 100분한테만 빠르게 안내해드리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문자 빠르게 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직접 바로 보내드릴 거예요. 이거는 진짜 놓치면 좀 손해겠죠. 시간도 아끼고 또 돈도 아끼고 실력까지 키우는 가장 빠른 길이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이쪽 번호 010-2256-5260 이쪽으로 자료라고 문자 주시고 확실하게 제 주식 인생에 8년의 노하우가 담긴 이 자료 꼭 빠르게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남프로였습니다.